저 물김치 할 거거든요. 나박김치 할 건데 저 껍질 이렇게 두껍게 까요. 가장살이 이렇게 다 빳빳하게. 이건 버리지 말고 육수 쓰세요. 저는 이 부분은 다 까요. 부드러운 부분만 써요. 전 김치 해도 항상 이렇게 이렇게 까서 해. 그 대신 이 껍질 버리지 마시고 육수 하실 때 아니면은 저 오늘 여기 김치 하는데 무 갈아 넣을 거거든요. 근데 갈아 넣을 때는 여기서는 물이 안 나와서 이거는 그냥 육수 낼 때만 쓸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저는 요렇게 껍질 까서 사용한다는 거. 여러분들은 까기 않고 담그시면 그냥 개인 취향, 이건 내 취향. 그리고 과일 배 큰 거 2개, 양파 하나 반, 이거 무예요. 무 쓰는 거예요. 갈을 거. 사과 2개, 이건 갈을 거예요. 내가 갈아서 즙 내서 넣을 거예요. 요런 식으로 하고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배추를 다 해서 요렇게 꼬갱이로만 해서 제가 씻어서 요런 식으로 해 놓은 거예요. 요거를 제가 다 이렇게 쓸기 좋게 이렇게 해 놓은 거거든요.
월 22만 원이나 줄였습니다. 전에는 보장받지 못했던 뇌경색, 허혈성 심장질환에 대한 진단과 간병비 보장까지 추가했는데도 말이죠. 어때요? 보험 AS 받을만 하죠?
간편히 보장 금액을 보장 기간도 365일에 늘릴 수 있다면 보험 AS 받으시겠어요? 안 받으시겠어요?
드시기 좋게 써세요.
저희 보험으로 받을 수 있다면 보험 AS 받으시겠어요? 안 받으시겠어요?
그래서 보험 AS가 필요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나는 이게 배추예요. 알배추가 아니에요. 저는 알배추는 약간 뻣뻣해. 살이. 이 그냥 배추로 다 하는 게 저는 좋아서 나는 배추를 지금 한 망을 샀어. 한 망을 사서 우거지는 뺏겨서 다 따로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많이 많았어요. 이렇게 여기다. 이거는 배추국 끓여 먹으려고 이렇게 깨끗이 정리를 해놨어요.
배추 한 망에서 싹 뺏기면 요렇게 3개가 나와요. 근데 이것도 더 뺏겨 버린 거야. 근데 이런 거에서 2개 하는 거야. 2개. 그러니까 양이 좀 많지요. 요렇게 썰어서 제가 살짝 절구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무 요렇게 쓰셔가지고 배추 사이즈하고 맞게끔 거의 비슷하게 요렇게, 너무 두껍게 쓰시면 드실 때 나빠요. 제가 배를 요렇게 껍질을 다 까버렸어. 그래서 아주 연한 부위만, 저는 원래 물김치하면 이 껍질 다 까요. 까서 하지 그냥 안 해. 그래야 요런 식으로 쓰세요. 그냥 쓰시는 거예요. 뭐 요렇게 이따 다 하면서 보여드려. 요거 절글 거예요. 배추 씻은 데다 제가 이따 헹구지 않을 거예요. 헹구지 않고 그냥 할 거고, 여기 무도 헹구지 않고 그냥 한 20분 절글 거예요. 이거 헹구지 않고 그냥 할 거예요. 이건 간수 뺀 천일염. 꽃소금으로 하시는 데 있는데 저는 꽃소금을 원치 않아요. 이게 좋아. 이게 맛있어. 이렇게 한 20분 절거 놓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과일하고 무 섞은 양념을 갈아줄 거예요. 여기요. 이런 식으로 갈아서 걸를 거예요. 생수 넣고, 어차피 생수는 들어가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갈아서 짜서 양념할 때 보여드릴게요. 여기 과일하고 배하고 무, 생, 마늘 다 넣고 갈았거든요. 무를 반 개 정도 갈았어요. 근데 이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를 미리 이렇게 물에다가 미리 개 놓으면 잘 불어서 색이 잘 우러나요. 아무리 곱게 빤 거라도 이렇게 한번 과일 갈 때 그 망에다가 같이 걸름망에다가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깨끗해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잡고 이렇게 한 번씩만 과일 무 섞은 양념 한 거 이렇게 해서, 여기는 지금 간이 하나 안 됐어요. 배추하고 무 절구는 데만 제가 간을 좀 했잖아요. 요거를 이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올까봐 제가 요 위에를 맬 거예요. 매서 잠깐 한 20분 동안 제가 잠궈 놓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 우러나라고. 그리고 이때 천일염을 제가 어느 정도는 넣어서 이렇게 여기 종이컵으로 하나 반 그 정도 될 거예요. 이렇게 녹여서 제가 이게 이렇게 해서 놓을 거예요. 이렇게 풀어 놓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녹여서 제가 이따 간 맞춰서 하는 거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여기다 액젓 안 넣어요. 우리 이쪽 모르겠어. 이렇게 김치 담그시는 것들 보면 여기다 이렇게 담그시면 액젓을 넣는데, 새우젓이나, 저는 이 나박김치에는 액젓을 안 넣어요. 이쪽 우리는, 저는 이렇게 어머니한테 이렇게 배웠고, 이쪽에 우리 친정도 그렇고 이 액젓을 안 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금간 하는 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제 요거는 놔둘 거예요. 어쩔지 모르니까 짜면 안 되죠. 이게 뉴스가 신화당이에요. 설탕을 안 넣고 소금간 맞춘 데다가 요 신화당 계량 스푼 하나 안 될 것 같아. 너무 저는 달지는 않게 담궈요. 요로만큼만 넣을 거예요. 과일 갈은 거, 마늘, 생, 사과, 배, 양파 갈은 거 다 짜냈어요. 고춧가루도 같이. 이거를 소금 살살살살 녹여서 넣으시는 게 나아요. 여기다 넣고 요거 신화당 소금간 마치고 신화당 간을 보셔야 돼요. 너무 달면 안 돼요. 저희는 달게 안 하니까 여기에서 지금 배추도 절구고 무도 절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무하고 섞어서 무하고 배추 절거진 거 한 20분 절궜어요.
너무 많이 절구면 또 배추가 아삭한 맛이 없어요. 무하고. 그러니까 요렇게 한 거를 지금 통에다 나눴잖아요. 이게 이제 이것만 부으면 되는 거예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다 액젓은 안 넣어요. 그 대신 이렇게 할 때 항상 물을 같이 과일이랑 같이 갈아 넣어요. 그러면 김치 맛이 확실히 틀려요. 시원하고. 그리고 여기다 지금 오이를 안 넣었잖아요. 오이 넣으시고 싶으면 살짝 맛들었을 때 쓸어서 그냥 그 자리에서 썰어서 사과랑 배랑 넣으셔도 좋은데, 저는 안 넣고 오이지 담그듯이 소금을 팔팔 끓여서 1시간 절궜다가 넣을 거예요. 그러면 다 드실 때까지도 안 물러요. 오이는 지금 제가 안 보여드려요. 이제 절거서 소금물에 팔팔 끓여서 절거서 1시간 절거서 하는데 오늘 안 넣어요. 그거는 내일 넣을 거야. 내일 넣을 때 보여드릴게요. 요게 지금 다 된 거예요. 요렇게 요게 다 보여야 돼요. 요거를 진짜 이 김치 국물이 너무 그냥 마셔도 시원할 정도로 맛있어요. 제가 무하고 과일을 넉넉히 갈아 놓잖아요. 근데 여러분, 무는 김치할 때 꼭 갈아 놓으세요. 그러면 진짜 후회 안 하실 거야. 너무 맛있어서. 요새 제주무 달잖아요. 진짜 뉴스가 조금만 넣어도 진짜 환상적인 맛이 나와. 무가 갈아 놓으면. 이거 다 된 거예요. 나박김치 너무 맛있어요. 한번 명절 때 이렇게 한번 담궈서 드셔보세요.
그럼 여기 뭐
제가 오이를 소금물 팔팔 끓여서 1시간 절궜다가 썰은 거예요. 썰어서 찬물에 한번 헹궈주세요. 차갑게. 이제 넣을 거예요.
아니야, 거기 빼고 내려왔는데 그때 보니까 내가 보니까 아니 근데 다음에 자기 내가 한번 가봐야겠는데 거기 알고 내가 하고 싶어. 왜 그러냐면 내가 이렇게 동구 260. 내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고 그 경주하고 그러시잖아. 빨리 가시고. 괜찮아.
이게 다 된 거예요.
있잖아. 근데 나도 거기서 보면
하룻밤 자서 간을 한번 더 봐주시면 끝! 지금은 너무 맛있어요.